헌법학자 차진아 교수가 내란특별재판부의 판사 배당에 외부 인사가 개입하는 문제를 지적했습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직위원 재판부에서 내란특별재판부로 옮기는 거다.
네네.
사건 배당을 옮기는 게 사법권 독립을 침해하는 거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사건 배당에 관한 거는 법원 예규잖아요. 법률이 예규보다 훨씬 상위 규범이잖아요.
상위 있다. 예, 예.
법률은 지금 내란 사건과 관련해서 신속하고 효율적인 재판을 위해서 특별재판부를 만들다 보니까 사건이 다른 부로 옮아가는 거예요. 그게 왜 위헌입니까? 사법권 독립의 본령을 침했다?
그렇게 보기는 어렵다.
저렇게 보기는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예.
전 결과적으로 보면은 누가 그 재판을 받을지를 인위적으로 조정하는 것이 잘못됐고 이것이 위헌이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 역사상 이러한 특별재판소 내지 특별재판부, 뭐 전담재판부 이름을 바꾼 데서 본질이 다르지 않은데 같은 본질을 갖고 있는 게 세 개를 했습니다. 반민특위, 3.15 부정선거 및 부정축제 관련자에 대한 거, 그 다음에 5.16 군사쿠데타 이후에 박정희의 그런 혁명재판소, 이 세 개가 있었어요. 이 세 개 다 위헌성 논란에 굉장히 시달렸고요. 그 박정희 대통령의 그 혁명재판소는 아예 위헌적인 법률에 의해서 국가재건 비상조치법에 근거해가지고 위헌성이 명백했는데 반민특위나 3.15 부정선거 관련한 이런 특별재판부도요. 이것도 특별재판부입니다. 특별재판소가 아니라 이것들에 대해서도 위헌성 논의가 너무 많았기 때문에 헌법의 부칙을 그걸 두어가지고 이것들에 대해서 헌법적인 근거를 두었었습니다. 심지어 혁명재판소도 마찬가지인데 이렇게 해서도 지금까지도 이 세 개에 대한 평가는 그렇게 긍정적이지 않아요.
알겠습니다. 예. 네네.
하물며 우리 현행 헌법은 지금 이 위헌성 논란은요, 피하기가 어렵고 헌법의 근거도 없습니다.